이십일 대 대선 국민의힘 삼 차 경선 김문수 한동훈, 한동훈 김문수 진출. 김문수 후보와 한동훈 후보가 삼 차 경선 최종 후보로 선출됐습니다. 김문수 전 고용노동부 장관, 그리고 이에 맞설 한동훈 전 법무부 장관. 김문수 칠십삼 세 서울대 경영학과 졸, 한동훈 서울대 공법학과 졸 오십이 세. 반탄 김문수, 찬탄 한동훈. 윤석열 전 대통령 탄핵 소추에 반대했던 김문수 후보와 찬성했던 한동훈 후보가 이 파전을 치르게 되면서 경선 막바지 반탄파 찬탄파 간 세결집이 강하게 나타날 것으로 보입니다. 사월 삼십일 양자 토론회를 거쳐 오월 일일과 이일 당원 선거인단 투표와 국민 여론조사가 진행됩니다. 최다 득표자는 오월 삼일 일산 킨텍스에서 개최되는 전당대회에서 선출됩니다. 최후의 승자는 누구일까요? 대통령 후보 제대로 알고 뽑자. 알뽑TV 뉴스입니다.